그 중에서 두 분 정도가 돌아가셨어요. 아니, 요 정도 능력 되시는데 이거 부인 못 하세요? 제가 딱 그랬어요. 그 사모님의 <laughs> 눈빛이 확 변하더니만 사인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그분이 실은 돌아가셨어요. 18번 붙고. 예. 근데 이제 제 쪽, 이렇게 화장 욕실에서 나오다가 그 물기에 뇌진탕으로 돌아가셨는데, 제 쪽 특약이 있어서 또 변액이다 보니까 수익률이 한 40 정도 나서 6,040이 나왔더라고요, 보험금이. 사모님 딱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그때 미연 씨 말을 들었기 때문에 내가 이 정도 받을 수 있었다. 근데 그 말이 고맙고, 또 아까 하신 말씀처럼 그때 조금 더 크게 가입할 걸 <laughs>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그 고정관념을 좀 깨야 될 것 같아요. 전속사에 있을 때는 아무래도 금액 자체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저도 처음에 그랬었어요. 종신 하나 팔면 몇십만 원 뜨잖아요. 근데 손보는 정말 금액이 너무 작은 거예요. 과연 이게 돈이 될까? 예, 네, 그잖아요. 전속사에 있을 때 연금 하나 팔더라도 최소가 거의 10이고 최대 팔면 몇백씩 파는데, 여기는 이 정말 그 3만 원짜리 2만 원짜리 팔기 위해서 설계 이거 이거 다 하잖아요. 예, 근데 이게 과연 돈이 될까? 저도 이제 처음에는 그랬었는데 하다 보니까 그 조그만 고객들이 나중에 큰 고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본인들의 그 고정관념 있잖아요. 그걸 좀 깼으면 좋겠어요. 저도 입사한 지 10년이 넘었잖아요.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뭐 30년 되신 분도 계시는 거예요. 저는 10년 넘어서 아, 나도 정말 오래 다녔다 했는데 잽이 안 되는 거예요. 뭐 30년, 20년. 근데 그분들한테 배울 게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예, 그잖아요. 막 그 본인만의 그 자만심, 내가 최고야. 나는 아직 젊으니까 막 그랬는데 너무 잘하세요. 그래서 제가 항상 그래요. 아니, 그리고 또 60 되신 분도 많으시는데 굉장히 젊으시더라고. 항상 그 성공계획서 보면은 깨알 같으세요. 제가 그분들한테 많이 이제 물어보고, 팀장님이 이렇게 잘하시는데 큰 것도 하시지만 작은 금액들 어떻게 이렇게 하시냐고. 솔직히 작은 것들은 눈에 안 보이지 않냐. 근데 그분들이 그걸 보면서 제가 저를 더 이제 깨쳐나가는 거죠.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았던 게 뭐냐면, 저희가 아침마다 독서를 해요. 아침 9시부터 9시 25분까지. 근데 저희가 솔직히 시간이 많아도 책 읽을 시간은 없잖아요.
근데 저도 여기 입사해가지고 이제 뭐 오전에 무슨 일이 생기지 않는 이상 거의 참석을 하거든요. 예. 근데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대표님과 본부장이 직접 책을 사가지고 저희 보고 이제 읽으라 그러거든요. 예, 좋고 또 그리고 이제 여기 계신 팀장님들이 인성이 좋으세요. 또 뭐든지 내일같이. 솔직히 제가 여기 와가지고 힘들었던 게 그 생명쪽은 잘 아는데 손보 쪽은 제가 잘 몰랐잖아요. 모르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제가 물어보면 누구 하나 싫은 소리 안 하시고 그냥 저를 옆에 앉혀놓고 다 가르쳐 주세요. 예, 그래서 그 보험료를 납입하기 위해서는 저도 오래 다녀야 되고 또 고객님을 케어하기 위해서는 제가 또 오래 다녀야 됩니다. 그래서 뭐 소개달라 이렇게 하고 저는 늘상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항상. 그리고 저는 이제 이렇게 뭐 친하게 밥 먹는 언니들한테도 이게 언니 제가 이번에 차를 바꿨어요. 나 차 바꿨는데 할부금 나가야 돼. 그러니까 언니가 소개 좀 해줘야 돼. 나 안 그러면 차 다시 팔아야 돼. 저는 이렇게 하고 언니 또 얘기해. 좋은 상품이 났는데 언니는 들지 마. <laughs> 그 대신 언니 주위에 계신 분 소개시켜줘. 또 하고 또 이제 생판 모르신 분들 뭐 식당 가거나 어떻게 내가 이 사람을 일대일로 만나기로 했는데 이 사람이 또 다른 분 모시고 올 수도 있잖아요. 그럼 그분도 또 본인 주위에 보험 설계사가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제가 이제 명함을 드려요. 제 앞장을 주는 게 아니고 뒷장, 저희 지콜에서 다 파는 상품들 딱 명함을 드렸고 콜센터 번호 나와 있는 거. 고객님께서 보험을 들기 위해서 저한테 전화하지 마시고 보험금을 타려고 할 때 하는데 너무 난처해. 그때 전화 주세요. 예, 명함 좀 그렇게 하고 오거든요. 고객들이 그러는 거야. 참 특이하대 저한테. 저는 그래요. 보험을 들려고 저는 절대 하지 마세요. 왜냐 본인들도 본인 설계사들이 있을 건데 또 뭐 보험 하나 소개시켜 주세요. 뭐 이렇게 뭐 할 사람 있으면 소개 좀 시켜주세요 하면은 그러잖아요. 아, 나도 주인이 많아. 그러잖아요. 항상 멘트가 그러잖아요. 그 고객분들은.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하지. 보험금을 청구하고 할 때, 난처할 때, 내가 뭘 타야 되는데 처리를 모를 때, 그때 연락 주시라고. 예, 시키는 것 같아요. 저는 실은 종신보험을 굉장히 좋아해요. 저희 큰오빠가 일찍 돌아가셨어요. 근데 오빠가 저랑 띠동갑이니까 지금 살아계시면은 58세 정도 되시는데 오빠 32살에 돌아가셨거든요. 제가 20몇 살에 돌아가셨는데 그때 자녀가 3명이었어요. 딸, 딸, 아들. 근데 이제 그 자리에서 저희 올케 언니하고 이제 오빠하고 조카가 이제 그 당시 즉사에 있는데 다행히 오빠가 보험을 좀 들어온 게 있었어요. 그 당시 제가 보험이란 걸 몰랐었는데 오빠가 이제 그때 교보생명에다가 우리 그거 있잖아요. 주말에 뭐 죽으면 더 나오는 거 이렇게 들어놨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금액은 아닌데 나왔어요. 큰애가 10살, 둘째가 5살 때 돌아가셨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정말 아, 보험은 정말 필요하구나. 그 당시에 뭐 자동차 보험에서도 보상금이 나왔지만 이런 보험들이 없었으면 얘네들이 과연 크게 잘 성장할 수 있었을까? 저희들이 이렇게 케어해 주는 것도 한계가 있잖아요. 할머니, 할아버지 해주는 것도. 근데 솔직히 돈 없으면 힘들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잘 성장을 했는데, 그래서 제가 더 집안의 가장, 자녀가 어린 사람들한테는 제가 이렇게 종신을 하고 나중에 연금 전환을 하든 연금 선지급을 하든 하셔라. 그래서 저는 제일 먼저 보장 분석 아까 물으셨다시피 하는 이유가 이제 그런 부위들 더 추가적으로 이제 하고, 나중에 제가 고객한테 욕 안 먹으려고 <laughs> 야, 너 그때 왜 이런 거 안 해줬어? 할까봐 제가 더 하는 것 같아요. 약간은 있죠.
약간 있어.
그렇죠. 왜냐면 이게 정말 내가 정말 잘 사는 집에서 누구 하나가 돌아가시면 상관이 없는데, 보험은 정말 못 사는 사람들이 들고 못 사는 사람들이 필요한 거잖아요. 집안에 가장이 죽으면 풍지박산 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항상 저는 종신보험을 기둥이라 생각을 하고 손보 쪽 보험들을 제가 그 기둥을 채워주는 틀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놀러 가려고 입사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게 이제 무의식 도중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밖에 나가서 활동하면 항상 종신보험 먼저 얘기를 해요. 그래서 모든 이제 처음 만났을 때 종신을 기본으로 두고 나머지를 제가 세팅해 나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저희가 이 일을 하는 궁극적인 목표가 돈이잖아요. 예, 돈이 있어야 내가 뭐 옷을 사 입든 뭘 할 수 있든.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아까 제가 그러잖아요. 이 고정관념을 깨야 된다고. 어떻게 급여 때문에 생명을 팔 수도 있지만 솔직히 보험의 주된 목적은 종신보험이잖아요. 종신보험 생기고 나서 이렇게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항상 머릿속에 종신을 각인하고 있어요. 생각이 있어서 고객들한테도 제가 종신 얘기하고 나머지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손보가 가격 대비 저렴하고 쉽게 접근할 수 있잖아요. 예. 근데 저는 아까 제가 했잖아요. 항상 종신을 제가 머릿속에 각인하고 두고 있다고. 그래서 아까 시장 확대를 해놓고 저는 또 가서 다시 이제 좀 친해지면 네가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이게 좀 부족해서 이걸 좀 추가적으로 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저번에도 제가 조카애가 소개시켜준 고객이 있었어요. 이 친구가 손보 쪽에 보험을 하나 그 삼성화재 들어놨더라고, 두 개. 얘가 추가적으로 이제 뇌경색을 좀 들고 싶어 했어요. 본인 거랑 신랑 거랑. 근데 가서 보니까 신랑 종신보험이 없는 거예요.
내가 미리 제가 이제 걔가 이제 자기는 보험이 두 개밖에 없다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종신보험도 몇 개 뽑아갔죠. 그래서 얘기했어요. 급한 건 이게 보니까 손보가 아니다. 너는 신랑의 그 종신보험 보장 자산을 해놓고 집안의 가장이니까 어쨌든 간에 전 제일 처음에 가면 이제 물어봐요. 집안에 돈 버는 사람이 누구냐? 와이프냐 신랑이냐? 그 대부분 다 이제 신랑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또 시장 확대를 해놓고 이렇게 생명 쪽으로 와서 또 제가 추가적으로 생명 종신을 파는 거죠. 예. 하고 고객들한테 제가 이제 뭐 사진을 찍거나 해서 문자를 보내줘요. 그 사람이 뭐 가입하든 안 하든, 예. 어쨌든 간에 알고는 있어라. 그래서 상품 좋고 또 제가 그 상품 좋으면 다 전화를 하는 것 같아요. 저는 문자를 하거나. 제가 27개사 단다 그래서 27개사에서 다 팔진 않아요. 예. 근데 내가 이제 저도 우리 신랑이 제가 목 디스크 수술했다 그랬잖아요. 또 고객들이 뭐 협심증 걸려서 했는데, 그래서 그런 쪽 상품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질병 후유장애, 그 다음에 뭐 협심증 진단자금, 그런 부위로 뭐 수술비 특약, 그런 부위로 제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딱 그 느낌이 가는 상품, 저는 몇 개 딱 집어서 얘기하면 너무 많이 알면 고객들도 혼란스러워 하더라고요. 솔직히 제가 이제 돌아가신 오빠 얘기를 많이 해요. 이래서 이렇게 됐다. 그러면 이제 고객들도 이제 약간의 그 뭐랄까, 보험에 대한 선입견, 그걸 내려놓으면서 같이 어머 그랬어 하면서 그래서 얘기를 제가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저한테 가입한 고객들이 제대로 된 보험을 가입해서 보험금을 정말 잘 탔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궁극적인 목적이 그거잖아요. 보험금 잘 수령하는 거. 그래서 그랬으면 좋겠고, 또 모르겠어요. 저는 우리 고객들은 항상 그래요. 항상 이제 보험 들면 안 아프다고. 저도 뭐 아프면 안 되겠지만 우리 고객분들도 그냥 저를 보는 동안 아프지 않고 같이 윈윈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고객분들한테도 제가 항상 우스갯소리를 그래요. 나 보험료 내려고 보험회사 출근한다. <laughs> 그래서 뭐 연봉은 제가 우리 딸한테도 그래요. 엄마 연봉 얼마 받아? 그럼 엄마 1억 넘지? 제가 항상 그러거든요. 그리고 제가 납입하고 있는 보험료 다 솔직히, 아니 유지하고 있는 보험 다 납입기간을 끝냈으면 좋겠고, 제가 딸한테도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엄마가 큰 빌딩을 들 수 없지만 내가 네 앞으로 더 있는 연금, 건강보험 다 납입기간 끝내주겠다. 하고 신랑한테도 이렇게 하면서 또 그래 1년에 한 번씩 여행을 다 가자. 제가 보니까 60 넘어서도 저는 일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일이 없으면 금방 늙어요.